무엇인가를 바라는 희망사항은 사람 수만큼 다양합니다. 서로의 정서가 그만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투명해질수록 희망은 행복이라는 문제로 모아집니다. 자기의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은 희망이 알려주는 길입니다. 진정한 자기 희망을 통해 행복한 존재가 되어가는 즐거움은 모든 인간이 누려야 될 하느님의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희망은 스승 예수가 알려주신 진리입니다. 그분은 세상을 다 얻는다 해도 오늘 내 생명이 다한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냐고 하시며 내가 누구이고 왜 여기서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자꾸 생각하고 탐구하게 하셨습니다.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상처받은 영혼이 진정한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 영혼과 존재의 비밀을 깨우쳐갈 수 있는 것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진리는 없던 것을 만든 것이 아니라 늘 우리 주위에 감춰진 것을 그 시대의 언어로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분이 알려준 희망 때문에 다양한 공부와 경험이 관념에 갇히지 않고 실제적이고 안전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여러 분야의 현자들을 통해 이해하게 된 사실과 어려움의 한계 끝에서 결국 모든 것은 최고 목적으로 이끄시는 하느님의 축복이기에 감사를 드리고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을 향할 수 있도록 주어진 생명이라는 선물은 결국 어떤 형태로든 봉헌과 봉사의 형태로 드러나야 한다는 깊은 뜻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면의 어둠에서 환해지는 빛은 결국 관계성에서 열매 맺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느님의 뜻이 인간 영혼에 존재하지만 그 뜻은 관계성에서 실천된다는 것을 늘 성찰하게 됩니다. 인간이 익숙하게 할 수 있는 그 어떤 무엇을 하더라도 혹은 익숙하지 않은 낯선 분야와 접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사랑과 배려가 존재함을 믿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하느님의 진리를 발견하고 나누고 싶은 마음은 늘 즐거운 새로움으로 시작됩니다. 어떤 진리는 언어의 한계 때문에 논리와 이론으로 완벽하게 설명되어 드러날 순 없지만 인간은 자신이 믿는 진리를 통해 어떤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지, 그래서 진리는 어떤 영향력을 갖게 되는지 살펴봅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인간을 구속하지 않고 인간 자신이 소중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을 발견하게 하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게 하며 그것을 통해 진리를 향해 다가갈 수 있는 역동성을 지니게 합니다. 하느님께 깊이 나아가는 것이 하기 싫은 것을 무척 많이 해야 하는 줄 안다거나 마치 억지로 포기해야 할 것이 많아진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느님은 하느님을 향하려는 인간이 진심으로 향할 수 있는 태도를 지니게 될 때 그 영혼이 감수해야 할 수고로움을 가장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갈 수 있도록 돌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향하려는 마음에 생기는 두려움 때문에 망설임이 필요 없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대데레사 성녀도 어린 시절에는 이것을 몰라 하느님을 오해했기 때문에 성인전에 나오는 훌륭한 신앙인이 되고 싶기는 하지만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 되기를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하느님께 깊어지는 것을 두려워한 이유는 하느님과 가까워지면 힘든 일을 시킬지 모른다는 오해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당신 일기장에 적어두셨습니다. 그분의 어린 시절 하느님 오해에 대한 표현은 인간이면 누구라도 어리석게 생각할 수 있기에 그리스도인 모두에게 위로가 되는 사연입니다. 그러나 그런 한계를 극복하고 하느님을 향한 그 위대한 단계까지 가셨던 대데레사 성녀의 존재를 보면 모든 신앙인도 그렇게 갈 수 있다는 희망을 느끼게 됩니다. 누구라도 자기 삶에서 깨친 소중한 이해가 있다면, 그래서 그것으로 진실을 알게 됐다면 그 사연은 진리에 목마른 어떤 누군가에게 위로와 희망을 알아가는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